예, 안녕하세요. 꿈자입니다. 아우, 와, 지금 발하고 마비 와가지고, 예, 지금 밖에 나왔어요. 예, 아, 그래도 지금 또 친구랑 연락이 돼가지고, 예, 요 앞에 있는데 뭐 자기는 얼굴에 나오면 안 된다네요. <laughs> 주제를 알아야지. <laughs> 예, 아, 초등학교 친구인데, 예, 지금 10년 만에 만났습니다. 예. 친구야, 영서야. 아, 예. <laughs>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아, 이름도 부르지 말라네요. 예. 아, 그래, 지금, 이거 지금 발, 지금 마비 와가지고, 지금 이거 병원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예. 아, <laughs> 아, 너무 좋네요. 와, 경치가. 예. 아, 여기 경북 봉화입니다. 경북 봉화. 예, 지금 친구랑, 예, 지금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예. 밥 먹고 이거, 아, 이거 지금 동상 걸려가지고 이거는 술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그래, 이 동상이 풀릴 것 같아요. 아, 지금 고민이네요. 예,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. 와, 진짜 너무 좋죠? 와, 아, 진짜 그림이다, 그림. 아, 또 영서야, 또 그림 이야기하니까 내 학교 다닐 때, 야, 그림 좀 그렸지? <laughs> 말도 하기 싫은가 보네요. 예, 점심 맛있게 드십시오. 고맙습니다.